힘을 빼요. 자, 손바닥 옆으로 해서 이제 등과 가슴을 펴요. 옆으로 쭉 늘리세요. 내쉬면서 늘립니다. 양손 무릎 위, 엄지와 검지 맞닿게 하시고 턱 당기세요. 혀를 말아서 입천장에 붙이세요. 코끝을 의식하시고 호흡합니다. 현재 지금 여기에 의식을 가져다 놓으세요. 과거, 미래 잠시 끊어놓고 현재 나에게 의식을 가져다 놓습니다. 마실 때 아랫배까지 공기가 가득 채워지고 내쉴 때 윗배부터 천천히 꺼트려 볼게요. 본인의 호흡 길이에 맞춰서 3번 이상 반복합니다. 마시고 내쉬세요. 마시고 내쉽니다. 자, 그대로 두 손 가슴 앞에 깍지, 습관의 반대로 깍지를 딱 끼시고 뒤통수 뒤에. 자, 마시면서 가슴을 활짝 펴요. 자, 뒤통수로 손바닥을 밀어요. 손은 뒤통수로 밀어요. 목 앞으로 조이는 거예요. 자, 코로 마시고 가슴 열고 내쉬면서 서로 밀어요. 쭉 밀어서 이중턱을 만듭니다. 둘, 셋, 계속 밀어요. 목 똑바르게 다섯. 자, 마시고 가슴 펴요. 내쉬면서 지그시 아래로. 계속 뒤통수로 손을 밀어내서 목 앞을 늘린 상태에서 숙입니다. 한 번 더 마시고 가슴 펴고 팔꿈치 옆으로 쭉 늘리세요. 내쉬면서 하. 한 번 더 마시고 가슴 열고 내쉬고 후 아래로 올라요. 이제 손을 한 뼘 아래로 후두골 쪽에 가져다 놓아요. 가슴 펴요. 마시고 내쉬면서 천장 바라보고 팔꿈치를 조금씩 조금씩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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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냅니다. 마시고 돌아서 한 번 더 내쉬면서 후.
마시고 내쉬면서 후. 멀리 이제 천정 바라볼게요. 돌아옵니다. 자, 손을 머리 끝자락에 두시고 턱 당기고 고개 오른 무릎 방향 내쉬고 아래로 돌아와요. 반대쪽 내쉬고 아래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손 풀러서 아래. 자, 왼팔 귀 옆에 어깨 끌어내려요. 한 손은 위로, 한 손은 아래로 내쉬면서 팔 쭉 펴고 계속 늘리세요. 어깨의 높이는 틀어지지 않게 반대쪽 어깨 끌어내립니다. 자, 내쉬면서 척추를 펴고 한 번 더 쭉 늘리세요. 그대로 한 번 더 마시고 내쉴 때 기울여 보세요. 천천히 양쪽 겨드랑이 펴고 어깨 따라오지 않게 내리고, 자, 시선 손끝 바라봅니다. 돌아올게요. 아래로 떨굽니다. 반대팔 위로. 자, 어깨를 동시에 끌어내리면서 팔꿈치 쫙 펴요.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척추를 늘린다. 쭉 늘려요. 귀 옆에 팔뚝을 가져다 놓고 코로 마셔요. 내쉴 때 옆으로 천천히 기울여 봅니다. 천천히 고개 돌려서 손끝 바라볼게요. 돌아옵니다. 다시 한번 왼팔 위로. 이번에는 배꼽을 쑥 더 집어넣고 손끝을 사선으로 시선 겨드랑이 뒤를 바라보고요. 배 넣고 가슴 끌어놓고 턱 당겨서 배 앞에 큰 공을 안고 있다라는 상상을 하시면서 늘립니다.
크게 원, 위로 원 그려서 회전해서 끌어내릴게요. 반대팔 사선으로 쑥 배꼽 넣고 가슴 넣고 확 당기고 멀리 밀어내요. 겨드랑이 뒤쪽 바라봅니다. 올라올게요. 마시고 내쉬어요. 자, 어깨 돌립니다. 귀 가까이 내쉬고 귀 가까이 위로 내쉬고 귀 가까이 위로 내쉴게요. 이제 다리 앞으로 쭉 뻗어서 엉덩이 살 좌우로 잘 맞춰주시고 뒤꿈치 쫙 늘려봐요. 다리의 길이 잘 맞춰주세요. 꺼진 엉덩이 힘줘서 이 골반 뼈의 높이도 맞춰주세요. 자, 아래로 흔들흔들 빠르게 털어냅니다. 좌우로 톡톡톡톡 빠르게 속도 내서 앞과 뒤를 마사지 해볼게요. 월요일 아침이고 해서 조금 몸풀기 조금 더 하실 거예요.
네, 오늘 드디어 문을 다 완성해서 오일스텐을 발랐는데요. 오일스텐은 나무를 썩지 않게 하고 이 결을 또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고 해서 칠하게 됐는데, 역시 시골은 아침 일찍 일어나서 작업을 하는 게 맞아요. 낮에는 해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근데 오늘 어쩔 수 없이 오전에 요가 강의도 있고 바빠서 낮에 12시에 좀 작업을 하고 나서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그래서 조금 낮잠도 자고 쉬다가 이제 해가 져서 두 번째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이 제품을 사용했고요. 노루표 투명으로 사용을 했어요. 가격은 2만 원대에 구입을 했고요. 외국 거는 4만 원이 넘는다 그래요. 근데 처음부터 진한 색보다는 투명한 색으로 했다가 나무색을 그대로 살리고 점점 진한 색으로 바꾸는 게 좋다라고 주변 분들이 말씀하셔서 이제 두 번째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